주가 사필 난성자요 송엽 여친 미관사를 삼년인문 죽을 줄이요 월광포지 소환생을. 낫글자로요. 예, 대나무 죽 싸가 같을사 구필 어려울란 이룰성 글자 자 소나무 송 임엽 같을엽 바늘친 안일미 깰관 실사 매산 기칠령 덜미 문문 밀추 안일불 날출 발월 비강 별포 땅지 쓸소 돌한 날생.
같을 글자 소나무송 잎사귀 같을 바늘 깰관 매산 일령 밀추 날출 발월 비강 땅지 돌한 날생.
예. 주가사필 난성자요. 대나무 싹이라요. 우리가 왜 죽순이라고 하기도 하죠.
죽순.
싹이 이렇게 올라오는데 이게 천상 붓필, 붓 같다고, 붓 모양 같잖아요. 그죠? 붓 같다고 하는데, 근데 붓 모양은 했는데 글자는 쓰기 어렵네요. 예, 글자는 자를, 글씨는 쓰기 어렵고요. 그 다음에 송엽, 여친, 미관, 사럴, 송엽, 소나무 잎은, 솔잎은 바늘 같은데 시를 깨지는 못하네요.
음, 사, 예,
<laughs> 예. 주가사필난 성자요.
추가사필 난성 송엽 여친 미 성,
예, 송엽, 여친, 미관사랑. 여러분들 깰관자가 나오니까 제가 이제 생각이 나는데, 그 글이 아주 좋은 글이 나오면 그거를 관주글이라고 하나 봐요.
송, 신,
깰관자 해가지고 구슬 주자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관주라 해서, 예, 예.
치,
아주 좋은 문구가 나오면 관주글이라 해서 뭐 점수를 많이 줄 수 있다, 체크를 할 수 있다 이런 거로 하는데, 저 도산 별가에서 퇴계 선생님이 매화를 너무너무 사랑하시고 그래가지고 그 매화 관련 시도 많고 한데, 그 매화 퇴계 선생님의 그 매화에 대한 거를 유감으로 해서 한시 도산 별가를 했는데, 그 부산에 계시는 백제 이종영이라는 그 시인이, 한 시인이 그 어떻게 했나 하면,
일, 추, 신, 일반, 혈, 혈, 절,
선사, 먼저 선자 해가지고 원래는 선생이 더 좋대요. 선생 이미 이 아까 번에 했잖아요. 선생 이거 하면 퇴계 선생님은 이미 떠나셨는데 누구를 위하여 피었는고 이렇게 해서 <coughs> 위수발이요. 예. 위할 위자에 위수 누구 숫자 해가지고 위수발이요. 이게 아주 관주거리로 해서 장원을 한 시에 한 줄이 나오는 거거든요. 참 선생님이, 예, 선생님 이미 떠나셨는데 매화꽃은 누구를 위하여 피었는고 이렇게 지어가지고 그게 관주거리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근데 그 시 원래 쓰신 분은 선사라고 돼 있어요. 스승사자 해가지고. 근데 이게 논란이 조금 있는 게 선사라 하면 이미 돌아가신 선생님을 말씀하시기도 하고 아주 유명하고 명예롭고 그런 거를 두 번째 뜻이 나오는데 그래도 선생이 더 낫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관주거리가 떠오르네요. 퇴계 선생님이 그래서 매화를 너무 사랑하시고 그러니까 돌아가시기 전에 3일 전에 빌려 읽은 책을 다 반납을 돌려주라고 말씀을 하시고 또 매화나무에 물을 주라고 하시고 돌아가셨다더라고요. 참, 예. 그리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산영 인문 추불출이요.
단영
산그림자가, 예, 문에 이렇게 들어오는데 밀어도 나가질 않네요.
밀어도 나가시.
<laughs> 그림자가.
어제 추부집에서
예, 산영 인문 추불출이요.
어제 추부집에서 다시 어제 안 나오셨지?
이 월간 필포
월간 포지 소환생. 달빛이 땅에 이제 펼포니까 이렇게 펼쳐져 있으니까 쓸어도
것을 반세.
떨어도 안 죽는다.
다시 되돌아 살아나네요. 참 좋지요? 같이 한번 읽고 넘어갑시다.
네.
예, 예. 주가 사필 난성자요 송여여친 미관사를 삼년인문 추불출이요 월광포지 소환생을. 혹시 뭐 여기 질문 있으신가요?